안녕하세요. 케이비 국민카드 피트니스센터 황상욱, 네, 오늘 진행할 운동은요, 거북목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운동입니다.
이나연입니다.
컴퓨터를 오래 하시거나 회사 업무를 오래 하시다 보면 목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근육들을 타겟팅 할 거냐면요, 목 앞쪽에 있어서 경추의 안정성을 유지해주는 심부 굴곡 근육들, 그리고 목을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승모근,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을 펴주는 능형근에 대한 운동을 들어갈 거고요. 이완 운동도 마찬가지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후두 하근이라는 뒤통수 아래에 있는 근육들을 마찬가지로 풀어볼 건데요. 저희가 운동하기 전에 해당 근육들이 어디에 붙어 있고 왜 중요한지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직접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부 경추 굴곡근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부 경추 굴곡근, 즉 깊은 목 굽힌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육은 상당히 중요한 근육입니다. 거북목이 돼서 머리와 목이 앞으로 나왔을 때 해당 근육들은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북목인 분들은 이 근육들의 근력이 상당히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문제점은 목 앞쪽의 안정성이 상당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된다면요, 이 근육들의 근력을 보상작용하기 위해서 다른 근육들이 개입을 하게 되는데요. 흔히 알고 계시는 흉쇄 유돌근과 같은 근육들이 보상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거북목의 형태가 더욱더 심해져서 상태가 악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진행할 첫 번째 운동은요, 심부 경추 굴곡근 강화 운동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먼저 매트를 펼쳐놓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눕습니다. 그런 다음 나연 선생님처럼 무릎을 접어서 발바닥을 땅에 대주세요. 그 다음은 허리의 정렬입니다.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살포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작 내내 허리가 뜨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목의 정렬입니다. 턱은 살포시 당긴 상태에서 그대로 뒤통수를 드실 건데요. 뒤통수를 드는 넓이는 손바닥 두 개를 포개 놓은 높이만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십 초 정도 버텨볼게요.
다음 운동할 근육은요, 바로 승모근입니다. 승모근은 그림처럼 상당히 넓게 퍼져 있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목의 안정성뿐만 아니라 어깨뼈의 안정성, 그리고 흉추의 안정성까지 담당해주는 근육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 이 승모근이 약해진다면요, 거북목의 형태로 늘어나게 됩니다. 흔히 거북목이었을 때 승모근이 짧아진다고 생각을 하시지만요, 사실상 늘어나 있는 상태인 거죠. 그리고 승모근 운동을 한다고 하시면 다음 그림처럼 되실까봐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보디빌더 선수가 아닌 이상 저렇게 승모근이 클 일이 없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승모근은 목의 안정성뿐만 아니라 어깨의 안정성도 잡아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거북목이 있는 분들에게는 꼭 운동해야 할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틱이나 봉을 준비해 주세요. 그런 다음 벽에 기대고 서시면 되겠습니다. 벽에 기대실 때는 완전히 등을 벽에 댄 상태에서 한 발자국 정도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래서 엉덩이, 등, 머리 뒤통수가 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허리는 뜨지 않게 벽에 살포시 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움직임 내내 허리가 뜨지 않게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봉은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팔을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손등도 마찬가지로 벽에 대주셔야 되는데요. 이때 허리가 과도하게 뜬다면 손등을 떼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어깨를 으쓱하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턱이 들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네, 다음 진행하는 운동은요, 마름모근이라는 근육을 운동을 할 겁니다. 마름모근은 능형근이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이 근육은 어깨뼈를 뒤로 모아주는 근육입니다. 자, 이렇게 굽은 등이 있는 분들은요, 어깨뼈가 앞으로 나오는 동시에 등이 굽어지게 되죠. 그래서 능형근이 이 어깨뼈를 제대로 잡아주지 못하고 늘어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진행할 운동은 이 능형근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먼저 밴드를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밴드가 없으시면 수건도 괜찮습니다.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팔꿈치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떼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척추의 정렬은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쭉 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밴드나 수건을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팔꿈치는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팔꿈치는 고정된 상태로 팔만 바깥쪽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느낌은 어깨뼈를 모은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피면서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네, 다음 진행할 운동은요, 이완 운동입니다. 후두 하근이라는 근육을 이완을 할 건데요. 이 후두 하근은 뒤통수 바로 밑에 있는 근육입니다. 이렇게 거북목이 되게 되면 후두 하근이 단축된 상태로 유지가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항상 뒷목이 뻐근한 느낌이 드시게 될 겁니다. 마지막 운동은 이 근육을 풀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을 준비해 주세요. 공이 없으시다면 엄지손가락으로 마사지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뒤통수를 만져보시면 바로 움푹 들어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 공 혹은 엄지손가락을 대주세요. 그렇게 공을 댄 상태에서 압력을 주면서 고개를 숙였다 젖혔다를 반복할 겁니다. 이때 고개를 움직일 때 단순히 젖히고 내리는 것이 아니라 고개가 굴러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실게요. 네, 이렇게 거북목이 있었을 때 자세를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운동 방법 그리고 이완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당 운동들은 자주 해주면 해주실수록 더욱 효과가 좋으니까요. 시간 나실 때마다 꾸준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주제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